오늘 참 받는데 오늘 오이장을 가진 거야. 이것만 먹어볼 거예요.
자, 오늘은 비요뜨 먹방을 한번 해볼까요? 비요뜨 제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라면서요?
아,
아, 근데 그거 꼭 입으로 뜯어야 됩니까?
근데 이게 잘 써서 그래요.
아, 이빨 깨지는데?
소리만 안 돼요. 자.
다 뜯어졌는데? 으그, 지지. 아!
자. 할 수도 있어.
자, 아빠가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비요뜨를 뜯었습니다. 자, 얼굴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아.
똑같아.
자, 비요뜨 어떻게 하느냐 한번 보여주죠.
이거
비요뜨는, 아, 그렇게 하는 거야? 오. 오, 안 돼! 손에도 무서워.
손가락이 한번 해야 돼요.
숟가락이 어디 있어, 근데? 비요뜨가 숟가락이 어디에 있나 본데? 숟가락이 없는데?
응?
아, 이거 숟가락이 있는 게 아니었어?
응.
아, 그럼 숟가락 가져와야 되네?
응. 맛있다!
자, 숟가락 여기 있습니다. 얼마나 맛있나요?
맛있다.
엄청 맛있어요? 맛있어? 어디가 근데 또 어디가? 먹어야지. 제이, 이거 뭐야?
응?
한번 보여줘, 여기다가.
얘가 그거야, 지야.
지아가 뭐라고 썼어?
아, 뭐야?
<laughs> 다시 일로 가져와봐. 아빠 읽어줄게. 자, 봐봐. 여기 친구야 사랑해 지아 라고 써있는데 지아가 누구야?
지연 여자친구야.
지아 여자친구, 제 여자친구야?
응.
제 여자친구 있어?
여기 있네, 지아가. 코로나 때문에 지아가 자고 오지 않고.
아, <laughs> 코로나 때문에 지아가 자주 오지 않아?
응. 그냥. 아니야. 안 와.
아, 자주 안 온다고? 근데 지아 오늘 왔어? 어? 오늘 안 왔는데 그 친구야 사랑해 지아가 이거 편지 어떻게 받았어?
아니, 내 선생님이 이거 줬는데?
선생님이 줬어?
응.
지아를 대신해서?
응.
제이야, 밥은 그렇게 맛있게 안 먹으면서 걔는 그렇게 맛있어?
나 안 보이죠?
뭐 달라고?
나 안 보이죠?
물 달라고? 얼굴이 안 보입니다. 내려오세요. 제이, 지아가 여자친구 한 명이야? 지아 말고는 없어?
잘 친구?
여자친구.
다 딸이야.
어?
다 딸이야.
박달리야? 외국 여자야? 외국 친구야? 여자친구가 몇 명이야?
내가 5명?
15명이나 돼? 아빠 닮아가지고 여자한테 인기가 많구나. 우와. 엄청 잘 먹네. 올라가지 말고. 다 먹었나요? 이거는 어떻게 먹는 거야?
그래서 이거 운전 다니는 거 섞어서 먹었지.
우유랑 섞어 먹는 거야? 근데 이거 다 먹었는데 우유랑도 이거 섞어 먹을 거야? 그럼 내일 먹을까?
이거?
아니, 저거 우유랑 이거 초콜릿이랑 섞어 먹는.
아니, 내일 이거 집에 가서 내일 먹는다 그랬는데 왜 이걸 튀는 거야?
그러니까 너 이거 먹는다 사와가지고 이거 사왔잖아. 그지? 자, 다 먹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제.
그럼 안녕.
안녕.
빰빠야 빰빰.